현재 9시 20분? 자고 일어나서 지금 바로 러닝 나왔는데 입구소 해보겠습니다. 입구소. 여기가 그 유명한 마오파크입니다. 여기가 공원이 엄청 넓어가지고 찍기가 좋아요. 아니, 뛰기가 좋아요. 네. 네, 뭐 둘 다 좋아요. 여기는 바닥이 이렇게 평평해갖고, 근데 왜 이렇게 돌바닥으로 이런 돌바닥이, 심지어 저거 만든 사람 인건비도 엄청 비싸거든요. 인건비도 엄청 비싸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저 마이스터, 그러니까 장인도 있거든요. 근데 왜 저를 저렇게 고집하는지 모르겠어. 여기 이제 여름에, 여름에 진짜 좋은 게 지금 나뭇잎이 하나도 없지만 여름에 여기 엄청 좋아요. 나 막 파릇파릇하고, 그래서 그릴도 많이 하고, 공원이 엄청 넓어서 사람들 피크닉 많이 오거든요. 여기 엄청 뭔가 날씨 좋을 때 진짜 좋습니다. 자, 옆에 무슨 경기장도 있고, 저 앞에 저 창고가 원래 있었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곳입니다.
아이씨. 참. 베를린 타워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일단 오늘 출근 준비 이슈로 네, 가민 8.55만 뛰고 오늘 뭐 저녁에 뛰든지 어쨌든 끝. 오늘은 트레드밀에서 뛰려고 가고 있는데 집에서 쉬고 싶다. 네. 너무 피곤해요. 그래도 가야지. 오랜만에 트레드밀에서 뛰어가지고 조금 지루하기도 하고 힘든데 트레드밀이 그래도 페이스라든지 바닥이 평평하고 그리고 페이스도 유지할 수 있고 공기도 나쁘지 않고 트레드밀에서 뛰는 게 저한테는 그래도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경사도도 일부러 올려서 하고 있거든요. 경사도 좀 올려야지 그래도 로드에서 뛰는 그 같은 정도, 힘듦의 정도? 네, 그게 비슷하다고 해서 약간 조금 더 오버하면은 이제 uphill 훈련도 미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경사도를 3으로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15km 트레드밀 조깅하고 마지막에 질주 500m 정도 끝. 오늘은 파리 마라톤 2주 남았고 일단 걱정이긴 한데 인터벌 훈련을 일단 트레드밀에서 하려고 합니다. 왜 약간 불안하냐면 약간 무리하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한데 괜히 무리했다가 부상당해가지고 파리 마라톤 못 뛸까봐. 그래서 무리는 안 하고 좀 적당히 일단 인터벌 훈련 1km 4번? 중간에 100m 휴식하고 페이스는 일단 첫 세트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안 나오네. 일단 인터벌 원래 4세트 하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뭔가 5세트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5세트 진행했습니다. 인터벌은 제가 러닝 시작하면서 처음 해봤거든요. 그리고 파리 마라톤도 2주밖에 안 남아서 막 엄청 무리는 안 했습니다. 키로당 페이스는 한 4분에서 4분 10초? 네. 4분 4분 10초 사이로 하고 1km 뛰고 뭐 한 100m긴 한데 사실 한 거의 걸으면서 100m 가다 보니까 2분 정도 쉬더라고요. 원래 이거 그 홍봉석님 그 인터벌 영상 보고 따라한 건데 그분은 100m인데 60초 휴식인데 저는 2분으로 갔습니다. 네. 1분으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하고, 사실 이 지금 뛴 다음에 다리가 어떻게 또 근육통이 올지 모르겠지만 내일은 가볍게 한 5km 정도 recovery, 5에서 14km recovery 조깅하고 이제 다음 주는 진짜 거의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장거리를 한번 한 두 번 뛰고 이제 파리마라톤 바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은 이거 끝. 20km 성공했습니다. 20km 완료했습니다. 원래 오늘 30km 3km 때부터 빼서 가고 있고, 네, 지금 완전 비상사태 긴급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파리 마라톤이 10일? 9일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3월달 마일리지가 67km입니다. 네, 67km 뛰고, 풀마라톤 나가는 미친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도 4월 1일에 20km 뛰었고, 4월 3일날 또 20km 뛰었고, 남은 이제 일정으로 봤을 때 파리 마라톤 전까지 4월은 대충 52km거든요. 그러면 3월 달에 67km 뛰고 4월 파리 마라톤 전까지는 52km입니다. 이게 지금 사실 말이 안 되는 건데, 일단 제 계획표가 원래 다 있었어요. 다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지키지 못했다. 왜 지키지 못했냐면 일도 하고 피곤하고 여러 가지 스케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마일리지가 아주 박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는 서브 4가 제 목표였는데 지금 서브 4는커녕 완주 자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가서 상황을 봐야겠지만 볼 필요도 없지만 네, 일단 한번 네, 뭐 완주를 목표로 서브 4는 패스하고 완주를 목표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파리 마라톤. 뭐 사실 뭐 제가 오사카 마라톤 이후에 뭔가 한국에서 이제 베를린 오고 이렇게 네, 시차 적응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뛸 만한 그런 시간이 없었어요. 네, 맞습니다. 핑계고요. 일단 파리 마라톤 영상을 이제 이거 다음에 올라갈 건데 과연 어떻게 결과가 되는지, 완주는 하는지, 또 기록은 얼마나 나오는지 네, 한번 다음 영상도 지켜봐 주세요. 그럼 일단 파리 마라톤 준비하는 영상은 끝.